그러면은 일단은 뭐 현재 시점에서 그 직업에 대해서 향후 전망에 대해서 혹시 개인적으로 그냥 아주 객관적으로 그냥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천십이, 십삼 년도까지는 뭐 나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는 계속해서 이제 하락하고 있죠.
아휴, 뭐 일단은 그 직업 자체의 전망에 대해서는 좀 사실은 뭐 밝은 것 같지는 않네요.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시장 상황으로 봤을 때 그냥 굉장히 안전하다고 또 이렇게 판단이 또 되네요. 그래도 그러다 보니까 또 그 당시에 또 선견지명이 있었는지 얼마 전에 또 취득했다는 걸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근데 그거 정말 희귀한, 어떻게 보면 저는 처음 들었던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그 어떤 자격증인가 그런 걸 뭐 자격증이라 표현해야 되는지 뭐 어떤 거 설명을 좀 해주세요. 그럼.
일단은 뭐 만약에 오퍼레이터로서 일을 하기 위해서 어떤 자격을 해야 되나 하면은 이제 해상보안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오라는 게 있어요.
음,
Maritime Security Officer라는 그 코스가 있는데 일단은 만약에 취업을 하신다, 그쪽으로 취업을 하신다면 그거 코스로 밟는 건 어려운 일은 아닐 거예요.
음,
그렇게 어려운 코스도 아니고요, 사실은. 보안에 대해 가지고 분류를 하자면은 크게 두 가지인데 사이버 시큐리티라고 하는 정보보안, 인포메이션 시큐리티, 정보보안이랑 네, 피지컬 시큐리티, 물리보안.
음, 물리보안.
이제 제가 했던 분야는 물리보안 영역 안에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이쪽 부분의 물리보안 부분 이제 영역에서 좀 더 전문화된 지식을 학습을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거를 이제 공부를 이제 시작했던 거죠, 나름. 근데 이게 자격증 발급이 되는 데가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이제 미국 산업보안협회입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제 여기서 발급하는 라이센스가 이제 크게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 자격증이 이제 Certified Protection Professional 씨피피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Physical Security Professional, 그 다음에 Professional Certified Investigator, 이렇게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가 이제 물리보안 자격증 중에서는 거의 이제 최고로 그런 어떤 세계에서는 인정되는 자격증들이죠.
근데 제가 지금 사실은 처음 듣는 이런 자격증이기도 하고 너무 생소하기 때문에 거기 공부를 하는 내용 플러스 그 시험지 같은 시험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 네.
시험 보았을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있나요?
그러니까 학습해야 되는 어떤 기본적인 교재가 있어요.
뭔지. 음.
교재 자체가 이제 텍스트가 분량이 한 사천 페이지, 그러니까 총 아홉 권인데 이 정도 되는 이제 원서예요.
어. 음.
원서인데 이거를 이제 한국어로 된 게 없어요, 이게. 이제 시험 자체도 당연히 이제 영어로 시험을 쳐야 되는 거죠.
음, 어, 대략 그러면은 관련 업종에서 종사한 분임에도 합격하기까지 대략 뭐 기간이 얼마 정도 걸린, 걸렸나요?
이거는 이제 사람들 이제 마다 이제 틀리긴 한데 뭐 길게 보시는 분은 뭐 십 년까지 보시는 분도 있고.
다를 수 있지만, 음. 어, 어, 상당히 어려운데?
그렇죠. 쉬운 시험은 절대 아니죠, 이게.
음,
네, 그리고 뭐 운이 좋았던 것도 있죠, 사실은.
그러니까 본인은 얼마나 걸렸나요?
저도 네. 시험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저는 사 년 전부터 이런 시험을 준비를 했는데 일을 하면서 준비 집중적으로 한 거는 일 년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음, 음, 집중적으로 한 기간은. 아,
근데 사 년 전부터 하긴 했는데 계속 포기를 했죠. 왜냐하면은 공부를 하는 게 연속성이라는 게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일을 하다 보면은 바쁘고 안 할 때도 많고 그러면은 이게 볼륨 자체가 굉장히 크니까는 앞에 걸 다 잊어버리는 거예요.
음, 다시 또 해야 되네.
그럼 다시 또 해, 다시 또 해야 되고 이게 반복이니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결국은 포기를 해야 되나, 에이, 어차피 이거 없어도 뭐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데 이런 생각 자기 합리화죠. 계속 이렇게 생각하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와이프도 이걸 욕심을 내는 거예요.
음,
제가 이런 걸 따졌으면은 제가 일하는 어떤 이런 뭐 분야에 대해, 분야에서 제가 인정을 더 받, 더 받고 하니까는 그런 걸 좀 바랬던 것도 있고, 그 와중에 이제 예기치 않게 이제 회사를 좀 그만두게 됐어요.
음,
개인 사정으로 해가지고.
음, 음, 어, 좋습니다.
어, 제가 잘린 건 아닙니다. <laughs> 제가 나오게 됐는데 그때 이제 아, 이렇게 된 거 한번 이거 다시 도전해보자 집중적으로 해서 이제 다시 집중적으로 공부하게 됐던 거죠.
예. 음, 대단하네요. 사실은 뭐 그런 자격증이나 뭐, 뭐 어떤 자격증이든지 뭐 어떠한 그 목표가 그런 달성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준비한다는 게 뭐 인생을 살면서 쉽지는 않아요. 저도 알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런 자격증을 이제 뭐 자격을 취득하고 나서 그럼 실질적으로 이 어떠한 기업에 지원을 할 수 있고 그 어떠한 기업들이 또 필요로 하는지 그런 거 좀.
분야로 보면 당연히 물리보안 이제 자격증이니까는 물리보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서비스 벤더 측도 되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보안회사들 되고, 거기서부터 엔드 유저들, 그러니까 고객층이 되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어떤 기업들 있잖아요.
음, 음.
흔한 기업들.
혹시 뭐 보안적인 요소는 위배가 안 된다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기업 이름 얘기해도 상관없지 않나 이런 거는.
네.
네.
아니 뭐 기업이야 뭐 삼성이 될 수도 엘지가 될 수도 있고 모든 다, 네, 대기업도 그러니까 뭐 근데 대부분은 이제 물리보안 담당자를 뽑을 정도가 되면은 기업 자체가 이제 크, 커, 이제 어느 정도 있는 규모가 있는 회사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아, 대기업이네. 예. 어. 음. 음. 음흠. 그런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을 고용을 필요로 하는 회사가 당연히 사이즈가 큰데 그렇게 되면 응당 어, 취직이 이렇게 입사를 하게 되면은 받는 대우 정도는 뭐, 뭐 어느 정도로 뭐 예를 들어 뭐 직급 아니면 업무 어떻게 되나요?
네. 네. 근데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미국에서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 소지자가 평균 연봉이 얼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보통 제가 알고 있기로는 십삼만 불, 십사만 불 이렇게 되더라고요.
음,
일억 오천, 일억 육천 정도 뭐 이렇게 되는데 가지고 계신 분들의 어떤 평균 연봉이죠.
작살나네. 어허.
근데 그거는 미국에 한한 거고 이제 한국이잖아요.
음,
한국이니까는 그냥 제가 이제 보험 담당자로 가서 거기서 차장이면 차장, 뭐 부장이면 부장, 뭐 과장이면 과장 이런 직급에 따른 어떤 급여 테이블에 따라 받게 되겠죠, 당연히.
대략. 어. 아, 그런 쉽게 말해서 뭐 사원부터 대리, 과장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최소한 뭐 어느 정도의 그 보장이 있네요. 그래도 그런 업무를 하면
왜냐하면은 이게 이 제가 가지고 있는 어 자격증 자체가 경력이 일정 경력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돼요.
책임 요소.
예를 들어 씨피피 같은 경우에는 구 년 정도의 경력, 피에스피 같은 경우에는 칠 년, 뭐 이런 식으로 뒷받침이 되면 그 정도 경력을 쌓고 그 정도 이 경력을 쌓은 사람들이 이제 사원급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흔하지 않으니까요.
음, 아, 그렇구나. 음. 그 의미가 없네. 그냥 그래서 당연히 그 맞는 직급으로 바로 들어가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진짜 새로운 그런 자격증에 대한 내용을 좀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아직 한국에서는 좀 이렇게 생소한데 이제 물리보안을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좀 알고 계시고 한국에는 아직까지 이거를 취득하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생소, 너무 생소하네.
지금 현재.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봤을 때는 요런 자격증, 오늘 이제 이런 인- 어, 인터뷰가 나가면은 관심 있는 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네.
그러면은 요거를 준비, 왜냐하면 요런 자격증을 혹시나 관심 있는 분들이 취득을 하기까지 혹시 개인적으로 느낀 노하우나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한번 좀 알려줄 수 있나요?
일단은 경력을 차곡차곡 잘 쌓으시는 게 좋은 거죠.
그 무슨 경력을 쌓아야 되나요?
그러니까 보안, 보안 자격증이니까 아니요.
실전한 그런, 아, 아.
뭐 예를 사무직이라도 네, 이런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물리보안은 크게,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뉘거든요. 구조적 보안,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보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운영 보안.
음, 음, 음,
구조적 보안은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펜스라든지, 뭐 벽이라든지, 뭐 창문을 어디 설치해야 되는지, 문은 어떤 걸 설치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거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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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또 그쪽으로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이제 시스템 보안, 일렉트로닉 이제 시큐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예를 들어 씨씨티비부터 뭐 관제 시스템, 뭐 이런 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operation을 하면은 저희가 가장 잘하는 거죠.
음, 아,
Armed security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사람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제 operational 운영 보안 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매니지먼트까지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이 세 가지 중 어느 한 부분에 속해 가지고 이렇게 쌓는 거죠.
경력을 쌓고, 그 다음.
그게 어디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개개인별로 틀리겠죠. 아마.
음, 처음에는 이제 경력을 쌓고, 뭐, 액션이 육체적으로, 피지컬적으로 액션이든지, 아니면 오피셜 사무적이든지 쌓고, 그 다음 단계는.
어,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경력이 충분히 이제 되시면은 이런 걸 도전해 보는 거를 저는 공부하긴 하는데 시험이 쉽진 않아요. 공부하는 어떤, 어떤 노하우라고 할 것도 없어요. 이게 뭐 기사 시험이나 이런 것 같은 강의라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음, 아,
학원도 있고. 그게 없어요. 그냥 교재밖에 없는데 교재 어디서 나올지도 몰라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교재를 완벽하게, 완벽까지는, 완벽하긴 되지도 않죠.
음,
그 너무 크기 때문에, 볼륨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음, 음.
그래도 이제 최대한 이렇게 어디까지 학습을 해야 돼, 그 말씀 못 드려요, 저는.
결국은 자가학습을 해야 된다는 거네.
그렇죠.
어렵네.
어렵죠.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음, 아,
그리고 언어적으로도 일단은 다 모든 게 이제 우리말이 아니잖아요.
오케이.
우리말이 아니다 보니까는 그것도 좀 준비를 좀 해주시는 게 경력을 쌓으시면서.
음, 알겠습니다.
네네. 네.
진짜 이게 전 세계에서 삼백 위 미만으로 가지고 있나요?
아, 그거는 일단은
마지막으로 그게 궁금해요, 제가.
일단은 이게 씨피피라는 자격증 하나만 보면은 전 세계에서 지금까지 지금 현업에 계신 분들이 한 칠천 명 정도 계신, 이제 가지고 대부분 이제 뭐 매니지먼트 쪽에 계시고 관리 쪽에 계신 분들인데, 그리고 피에스피는 조금 더 많고 제가 알기로는 피씨아이도 그 정도 좀 되는데, 근데 이 세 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제 이백 명 미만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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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재, 현재 이백 명 미만이죠.
여기까지. 대단하시네요. 너무 많이 하면은 자기 자랑이야.